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30살 신미생분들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똑똑하시고 똑 부러지시고 그런 성격인 만큼 꾀도 많으시고 재치도 있으시고 지혜롭고 매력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남에게 의지하려고 하지 않고 나의 기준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또 이렇게 삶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경자년에는 좋은 기운이 들어왔으니 꿈을 이루시고 추진하시기에 너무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금전운으로는 원하면 구하실 수 있겠으며 뜻하지 않은 곳에서 목돈이 들어오거나 이익이 생기실 수 있겠습니다. 자금 쪽에 문이 열리겠습니다. 금전관리 잘 하신다면 저축 또한 많이 하실 수 있는 해가 되겠고, 이렇게 운이 좋을 때에는 미리 비축을 해 두신다면은 후에 큰 도움이 되실 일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현업에 있어서 본인이 노력한 만큼 좋은 성과가 있겠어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구상이 있으시다면 추진하셔도 좋겠으며 결실 또한 좋은 결실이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동, 변동, 확장 등을 생각하셨다면 진행하셔도 무리는 없겠고, 그리고 새로운 사업 역시 적극적으로 추진하셔도 좋겠습니다. 진행이 빠르고 안정되기까지 주위의 도움으로 수월하게 이끌어 가실 수 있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분주한 시기로 그런 충분한 대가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계획하신 문서가 있으시다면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성장의 발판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서로서 득이 되는 문서가 되겠습니다. 시험이나 자격증의 경우에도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대 이상의 결과가 있겠으니 자신감을 가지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의 경우에 나의 실력이나 능력을 인정받고 또 승진이 되거나 월급이 오르거나 보너스 등의 좋은 소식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취직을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뜻한 바를 이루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으로는 연인들의 경우에 사랑이 깊어지는 시기로서 미래를 약속하게 되거나 결혼을 하게 되거나 그런 애정이 돈독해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고, 배려가 앞선다면 행복한 시기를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부부의 경우에는 임신이나 출산의 그런 경사도 있겠습니다. 합심이 잘 되는 시기로서 서로 보듬어 줄 수 있는 따뜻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로는 주위 사람들과 모임 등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겠으며, 판단이 예리하신 만큼 적군과 아군을 잘 가림으로써 주위가 서서히 정리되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척추 측만증, 그리고 목 디스크, 그리고 감정 기복이나 스트레스 우울증 등에 유의하시고, 건강관리 하시는 것에는 나이가 무관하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한 운동과 관리를 통하여서 더 건강한 삶의 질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42살의 기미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참 머리도 좋으시고 재주도 많으시고 정직하시고 바르시고 또 순한 듯 하면서도 고집도 세시고 관찰력도 예리하시고 예감직감도 빠르신 분들이죠. 누군가에게 의지하기보다는 혼자 감당하고 헤쳐나가려는 의지가 강하신 분들이신데, 괜찮은 해였음에도 불구하고 2019년도에 노력한 만큼에 비해서 조금은 좋은 운을 다 받지 못하신 분들도 계세요. 경자년에는 조금만 이렇게 주의를 기울이시면은 손해보지 않고 좋은 기운으로 잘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금전운으로는 그동안 메우기 바쁘고 채우기 바빴고 조금 답답하셨을 텐데 점점 금전운이 상승하는 시기로서 내가 이전에 투자를 해둔 곳이 있다면 이득이 생기거나 새놓은 돈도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원하는 곳에서의 자금 융통이 되거나 기존에 빌려준 돈을 받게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목돈 역시 나가실 수도 있겠으니 불필요한 지출은 자제하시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운으로는 현업에 있어서 조금 분주한 시기로서 바쁜 해가 되겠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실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동, 변동, 확장의 경우에 무리 없이 추진하실 수 있겠고, 새로운 사업을 생각하시는 경우 과하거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멀리 보시고 신중히 판단하신 후에 움직이신다면 손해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의 경우에 작은 문서의 경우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큰 문서의 경우에 매매나 부동산 투자, 투기 등은 약간 신중하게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전으로 인한 소리가 나실 수도 있겠으니 현명하게 판단 잘 하시어서 잘 알아보시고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현직에 계신 분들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게 되거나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실 수도 있겠고 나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스카우트 제의나 이직을 하게 되실 수도 있겠으니 자신 있게 움직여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솔로의 경우에 주선의 자리에서 두 번에 한 번은 인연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연인들의 경우에 여행이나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기가 되겠으며, 부부의 경우에 오해나 삼자들로 인해서 약간의 언쟁이나 다툼이 있을 수 있지만 곧 안정을 찾고 부부가 합심하실 수 있겠고 행복해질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로는 남의 말을 너무 믿거나 의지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상처를 받게 되실 수도 있으니 공과사를 잘 구분하신다면 좋은 대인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귀인들 또한 있겠으니 편한 해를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디스크 질환, 목 질환, 그리고 어지러움증, 그리고 신경성 만성질환 등에 유의를 하시고 안전사고 등에도 좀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겠습니다. 54세 정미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2019년에 시원하게 열리지 않아서 좀 답답하셨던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경자년에는 뜻한 바를 이루실 수 있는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움츠렸던 마음을 활짝 여시고 자신감을 가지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관도 뚜렷하시고 이분들은 의지도 강하시고 지혜롭고 현명하신 분들이신데 어려운 시기도 항상 지혜롭게 잘 이겨내셨을 거라고 봅니다. 예, 참고 인내한 보람이 있는 뜻깊은 해가 되실 수 있겠으니 기해년 마무리 잘 하시어서 새로운 해를 나의 해로 성취하여 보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금전운으로는 2019년에 이분들은 금전적으로 좀 서서히 열리면서 경자년에는 시원하게 열리겠습니다. 일단 숨통이 트이듯 막혔던 곳에서 자금이 열리고 생각한 곳에서 자금이 융통이 되고 빚을 청산하게 되시거나 갯돈을 타거나 적금이 만기가 되는 등 목돈도 들어올 일이 있겠습니다. 불리실 수 있는 기쁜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운으로는 현업에 있어서 다시 분주해지고 바쁜 해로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도 있겠습니다. 새로운 구상이나 아이디어 등이 있으시다면 추진해 보셔도 좋겠고, 이동, 변동, 확장 등을 하셔도 무방하며 새로운 사업 역시 추진하셔도 좋으나 흉달은 잘 피하시고 길달 길이를 잘 잡으시어서 시작하신다면 탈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주위의 도움으로 큰 어려움 없이 시작하실 수 있겠으며 안정도 역시 빠르게 되겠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시기로 힘차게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계획하신 문서는 잡으셔도 좋습니다. 매매를 하시거나 이사를 가게 되거나 차를 사게 되거나 그리고 하실 일이 있겠고 잡으셔도 탈은 없겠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나 투기 등은 이롭지 못하시니 자제를 하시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는 이름나고 명나라 했으니 나의 입지가 넓어지는 시기로 승진이나 월급 이상, 보너스 등의 그런 좋은 소식도 있겠고, 부서 내 이동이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새로운 일들을 맡으실 수도 있겠어요. 예, 활동이 많아지겠습니다. 시험이나 자격증 등에도 도전을 해보셔도 좋겠고, 명예가 있는 시기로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해가 되겠습니다. 뜻한 바를 이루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애정이 더욱 깊어지는 시기로서 여행 등을 다녀오실 수도 있겠고, 또 선물을 받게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일부 분들은 다만 좀 이렇게 주의하실 점이 이성 문제로 인한 비밀이나 구설 등에 조금 주의를 하시어 참외밭에서 운동화끈도 <laughs> 매지 말라는 옛 속담을 잘 새겨드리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술자리나 모임 등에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조금 언행에 이렇게 주의를 하신다면, 조금 신경을 쓰시고 하신다면은 구설을 피하고 무난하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또한 또 귀인의 도움도 있으니 좋은 관계를 또 이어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과음, 그리고 수족질환, 그리고 만성질환, 불면증, 급성으로 오는 이런 질병 등에 주의를 하시길 바라며, 건강에 특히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는 해로 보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힘찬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66세 을미생 분들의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기해년에 많이 좀 힘이 드셨을 텐데 다행히 경자년에는 기다린 그 보람이 있겠습니다. 잠시 움츠렸던 어깨를 다시 활짝 펴시고 마음먹은 게 있으시다면 추진하고 밀고 가시기에 좋은 해가 되시겠으니 뜻한 바를 실천에 옮겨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와 성과로서 보답이 있겠습니다.
지혜와 미덕이 있으신 분들이니 기인의 도움으로 더 힘찬 한 해를 보내실 수도 있겠습니다. 먼저 금전운으로는 힘이 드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경자년에는 원하는 곳에서 자금이 융통이 되거나 막혔던 곳이 열리거나 하실 수 있겠고 목돈이 들어오실 수도 있겠으니 자금 관리 잘 하시어서 풍요로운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운으로는 좀 바쁘게 분주한 해가 되겠습니다. 좋은 결실로서 고생한 보람이 있겠습니다. 추진하고자 하시는 일은 막힘없이 진행이 빠르겠고 또 기인의 도움으로 장애가 생겨도 순조롭게 풀리겠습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확장, 이동, 변동의 경우 진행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원하는 문서가 있으시다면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후에 득이 되는 문서로서 이사를 가게 되거나 차를 바꾸시거나 매매나 부동산 투자 등의 좋은 기운이 있으니 충분히 검토하시고 살펴보신 후에 잘 알아보시고 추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으로는 현재 하시는 일에 있어서는 새로운 곳으로 이직을 하게 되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배우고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거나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 무난하게 흡수하실 수 있겠고 현직에 충실히 하시어 제자리를 지키시는 것도 좋으니 투잡 등의 일로 또 경고망동하시는 일은 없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무난한 해로서 서로 합심이 잘 되는 시기라 봅니다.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또 메워줌으로써 돈독한 애정으로 지켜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자손들로 인하여서 목돈 또한 이렇게 나가실 수도 있으니 그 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가급적 많은 사람들과의 어떤 모임이나 만남에서 섣부른 약속이나 금전 거래 등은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고, 또 나를 도와주는 기인의 도움으로 또 편안한 해를 보내실 수도 있겠습니다. 수월하게 일을 진행하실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안구질환 그리고 뼈질환에 유의하시고 그 외에 또 모든 질병에도 미리 대비하셔서 꾸준한 건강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78세 계미생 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분들 기해년에 치고 오르던 운기가 경자년에는 조금 주춤하실 수 있겠습니다. 막히지는 않아요. 현재를 지키신다는 마음으로 욕심내지 않고 그리고 가신다면 손해가 없겠습니다.
경자년에는 어떤 이득이나 성과보다는 조금 천천히 가신다는 마음으로 섣부른 판단으로 경거망동 하시는 일이 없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 이 점에 유의하시면 어렵지 않은 해로서 무난히 잘 넘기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먼저 금전운에 있어서 나의 것을 지키는 시기로서 어떤 수입의 여부와 관계없이 세어나가고, 그리고 불필요한 지출을 관리를 하신다면, 잘 관리를 하신다면은 어렵지 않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이득을 보기보다는 실속을 챙기셔야 하는 시기로 투자나 투기는 조금 자제를 하시고 조금은 아끼신다는 마음으로 가신다면은 크게 힘들지 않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경우에 사실 이 연세에도 계속 이렇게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 자손분들이 명의를 빌려서 또 업을 하고 계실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업에 충실하셔야 하는 시기로 내실을 다지고 재정비하신다는 마음으로 이끌어 가신다면 손해는 보지 않겠습니다. 다른 곳에 눈을 돌리시거나 손을 뻗치시게 되면 힘든 시기가 되실 수 있으니 한울물만 파신다는 마음으로 가신다면 좋겠습니다. 이동, 변동, 확장, 새로운 사업 등은 운이 조금 부족하므로 후일로 미루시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작은 문서의 경우에는 문제가 없겠으나 큰 문서의 경우에는 잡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후에 금전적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 운이 더 좋은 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관혼상제의 일이 많은 시기로 울고 웃는 날들이 많으실 수 있겠습니다. 일가 친척으로부터 어떤 상문 소식이 전해져 올 수도 있겠으며 자손들에게서 기쁨의 소식도 들려올 수도 있겠습니다. 힘든 일은 가족분들과 합심하여서 해결해 나가시고 기쁜 일은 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이웃이나 지인들과 서로 마음을 나누고 정을 나누시기에 좋은 시기로서 마음을 열고 만남의 자리를 계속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식에게 말 못할 그런 마음을 서로 의지하고 기대며 보듬어 줄 수 있는 친구가 생기실 수도 있겠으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하시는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특별한 병명보다는 질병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지병 그리고 모든 건강관리에 소홀함이 없으셔야 되겠습니다. 건강검진과 운동은 필수로 하시고 건강보조식품 등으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시겠습니다. 100세 시대인 만큼 당신께서 이렇게 좋아하시는 취미생활이나 그런 것 등으로 즐거움을 스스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0년 경자년 78세 계미생분들의 신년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